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숭늉입니다. 오늘의 먹방은요, 잔치국수 and 김밥이 되겠습니다. 오늘 비가 주적주적하게 내리길래 국수가 먹고 싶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코카콜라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양념장인데 일단 요정도. 자, 그럼 국물 맛부터 한번 보고 먹겠습니다. 오케이. 고명은 계란이랑 당근, 애호박, 부추, 양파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번엔 김에 싸가지고 파김치, 아 그리고 고명으로 숙주도 넣었어요. 앞접시 없이 먹으려 했는데 국물이 계속 흘러서 앞접시 대고 먹을게요. 깨를 볶아서 넣었는데 볶으니까 고소한 향이 한 두 배, 세 배로 올라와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깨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볶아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마지막입니다.
아, 아니, 오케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다 먹었다. <laughs> 아, 아. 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제가 잔치국수를 만들고 김밥은 저희 집 앞에 있는 김밥 천국에서 두 줄 사와가지고 먹었는데 오늘도 한 끼 배불리 잘 먹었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숭늉이었습니다.